무더운 계절 여름이 왔습니다. 그런데 하루 종일 에어컨이 켜져 있는 곳에 있을 수 없고 또 일정이 있으니 밖을 안 나갈 수 없고 거기다 약속이 생기면 덥다고 거절하는 것도 예의가 아니니 안 나갈 수 없고 이러니 저러니 어쩌지 못하는 상황을 겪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무더운 날 밖을 나가셔도 시원함을 계속 느낄 수 있게 해주는 휴대용 목걸이 선풍기 제품 5가지를 준비했습니다. 휴대용 목걸이 선풍기는 평소 얼굴에 직접 바람이 오는 것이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이 사용하시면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홈플래닛 휴대용 목걸이 선풍기입니다. 가격은 1만원에서 3만원 사이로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일반적인 선풍기는 날개가 있어 머리카락이 들어갈지도 모른다는 위험이 있을 수 있는데요. 홈플래닛 선풍기는 날개 없는 선풍기라 머리카락이 들어갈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목에 걸어서 사용하는 것까진 좋은데 무거워서 목이 뻐근하다라는 생각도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걱정도 내려놓으셔도 되는 게 핸즈프리 제품으로 274g의 가벼운 무게로 장시간 착용하셔도 무리 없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휴대용 목걸이 선풍기라고 생각해서 풍량 조절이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홈플래닛 선풍기는 1단부터 4단까지 풍량이 조절이 됩니다. 1단으로 했을 때는 약한 바람이 나왔다가 멈췄다가 반복을 하고 2단은 1단계 바람이 꾸준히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3단부터 바람이 강해지고 부족하다라고 생각이 들면 4단으로 올리신다면 아주 시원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마지막 5단, 즉 5번을 누르면 종료가 됩니다. 그리고 상, 하, 좌, 우 조절이 가능하며 혹시나 사이즈가 안 맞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 라는 고민을 하실 필요가 없고 더 중요한 부분은 일회용이 아니라 충전이 가능한데요. 충전은 C타입 충전 방식이라 언제든 간편하게 충전이 가능하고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때는 옆에 불빛이 3칸으로 표시가 되는데 3칸이 모두 켜져 있다면 배터리가 꽉 찬 상태라고 보시면 되시고 한 칸만 남아있다면 꼭 충전을 하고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배터리는 1단으로 풍량을 사용하실 경우 최대 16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홈플래닛 선풍기는 KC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 안심하고 사용하시면 되시고 더욱 중요한 부분이 남았는데요. 실제 사용하신 분들의 후기가 총 6117개나 되니 이 정도면 어느 정도 검증이 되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홈플래닛 선풍기 후기를 보시려면 아래의 댓글에 있는 주소를 눌러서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으니 보시기 바랍니다. 디센느 아이스 4세대 넥밴드 휴대용 선풍기입니다. 가격은 3만원에서 5만원 사이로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일반적인 선풍기는 오래 작동을 하면 뜨거워지기 마련인데 디센느 선풍기는 SGS 26가지 유해물질 불검출 인증을 받은 냉각 패드가 있어 목에 장시간 걸어놓아도 뜨거워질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거기다 냉각 패드를 두 가지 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 더욱 차갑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 하나로 바람의 세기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바람은 1단부터 3단까지 조절이 가능하고 디센느 선풍기는 1단 바람 강도가 일반 선풍기의 2단계 정도가 되니 효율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더 효율적인 부분은 LED 디스플레이로 배터리 잔량 확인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3만원 이하 제품들에서는 배터리 잔량이 표기가 거의 안 되어 사용하다가 갑자기 멈추는 문제가 있는데 디센느 선풍기는 잔량이 표시가 되어 부족하다 싶으면 충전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1단 바람으로 작동할 경우 최대 5시간 30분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 BLDC 모터가 장착이 되어 있는 제품이라 소음 걱정도 안 하셔도 되고 방송통신기자재 등의 적합 등록과 안전확인 신고 등 인증기관의 검사를 받은 제품이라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은 현재 구매해서 사용하신 분들의 후기가 자그마치 1537개나 되니 이 정도면 제품이 어느 정도 검증이 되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디센느 아이스 선풍기 후기를 보시려면 아래 댓글에 있는 주소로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으니 보시고, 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께 디센느 아이스 넥밴드 선풍기를 추천드립니다. 블루아이디 넥밴드 휴대용 선풍기입니다. 가격은 3만원에서 4만원 사이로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블루아이디 선풍기는 다른 브랜드 제품과는 다르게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로 만들어져 각도 및 방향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어 목에 걸어놓고 한쪽 팬은 목으로, 다른 반대편 팬은 몸쪽으로 향하게 하여 이중으로 시원함을 느끼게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BLDC 모터가 탑재가 되어 있어 타사 제품 선풍기와 비교했을 때 소음이 더 적었고 140g의 가벼운 무게로 몸의 피로도가 적어 언제든 사용이 가능합니다. 바람은 총 1단에서 3단까지 풍속 조절이 가능하며 LED 램프로 실시간 충전 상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배터리 충전은 C타입 충전 케이블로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충전을 할 수 있고 미풍으로 작동할 시 최대 7시간에서 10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부분은 현재 구매해서 사용하신 분들의 후기가 자그마치 5,921개나 되니 이 정도 후기라면 제품에 대한 검증이 충분히 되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블루아이디 넥밴드 선풍기의 후기를 보시려면 아래 댓글에 있는 주소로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으니 보시기 바랍니다. 구스페리 아이스팩 휴대용 넥밴드 선풍기입니다. 가격은 1만원에서 3만원 사이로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일반적인 손 선풍기 같은 경우에는 면적이 넓지 않다 보니 바람을 맞는 부분이 적어 시원함을 잘 못 느끼는 부분이 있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구스페리 넥밴드 선풍기는 목까지 시원하게 땀을 식힐 수 있고 또 양손이 자유로워지는 부분이 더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구스페리 넥밴드 선풍기는 무게가 275g으로 가벼운 편으로 목에 계속 걸고 있어도 피로도가 거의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목에 닿는 부분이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 미끄럽지 않고 휙휙 돌아가지 않아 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 장시간 사용을 한다면 배터리 충전 부분도 중요하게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소형 전자기기들은 보통 고속 충전이 거의 없는 경우가 많은데 구스페리 선풍기는 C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하며 또 고속 충전 지원까지 되니 금방 충전하여 오래 사용이 가능하고 바람세기는 총 1단에서 3단까지 설정이 가능하며 1단은 미세풍, 2단은 자연풍, 3단은 강한풍으로 원하시는 바람을 설정하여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배터리는 1단계 바람세기로 사용할 경우 최대 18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며 2단계는 10시간, 3단계는 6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니 외출하셔서 사용을 해도 어느 정도 걱정 없이 하루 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거기다 BLDC 모터가 탑재가 되어 있어 저소음으로 조용하며 KC 인증까지 완료하여 안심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현재 구매하고 사용하시는 분들의 후기가 자그마치 1868개나 되니 이 정도면 제품 검증이 어느 정도 끝났다고 보아도 될 것 같은데요. 구스페리 넥밴드 선풍기 후기를 보시려면 아래 댓글에 있는 주소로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으니 보시기 바랍니다. 지파워 넥밴드 선풍기입니다. 가격은 1만원에서 3만원 사이로 구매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목에 걸고 사용하는 제품이라 무게가 무거워서는 안 되겠죠. 지파워 넥밴드 선풍기는 230g의 가벼운 무게로 피로도가 높지 않고 목 주변은 실리콘을 적용하여 착용감 또한 불편함이 없으실 겁니다. 거기다 날개가 없는 무엽 선풍기라 머리카락이 끼일 걱정이 없으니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총 3단계의 바람 세기를 조절이 가능하며 작동 버튼은 LED 표시가 되어 있어 한 번 누르면 1단, 두 번 누르면 2단, 세 번 누르면 3단 그리고 네 번을 누르면 선풍기 전원이 꺼지게 됩니다. 이렇게 버튼이 편하게 되어 있어 사용하는 부분에 어려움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하면서 배터리 잔량도 LED 표시로 되어 있어 수시로 확인하여 불이 들어와 있을 때가 배터리가 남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칸만 불빛이 있을 경우 잔량 25%이고 두 번째 불빛은 50%, 세 번째는 75%, 네 번째는 100%이니 수시로 확인하면서 사용하시면 되시고 배터리는 최대 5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더 중요한 부분은 충전기가 따로 필요 없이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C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하여 편리하게 충전이 가능하고 거기다 고속 충전도 가능하니 급하게 충전하셔도 금방 완료가 되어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파워 선풍기는 KC안전인증까지 획득하여 걱정 없이 사용이 가능하며 제일 중요한 부분은 실제로 구매하고 사용하시는 분들의 후기가 자그마치 1104개나 되니 이 정도 후기라면 제품 검증은 거의 끝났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파워 넥밴드 선풍기 후기를 보시려면 아래 댓글에 있는 주소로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으니 보시기 바랍니다. 총 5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댓글로 들어가시면 후기부터 제품의 내용을 보실 수 있으니 들어가서 보시고 올 여름 밖을 다니실 때도 시원하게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